모든 사람들이 즐거운 그런 어떤 토대가 마련이 될 수 있는 위너셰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표님, 수다받자.
여기를 거쳐간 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업장에서 일을 하는 거랑 여기서 자기 가게를 해보는 거는 많이 다르다는 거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보다 먼저 생각하고 먼저 와서 해봤다는 게.
음식을 좀 드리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이미 다 일하시고 하시는 분들인데 좀 부끄러웠는데 셰프님도 그렇고 오믈렛 진짜 맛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감동받았어요.
맛있다라고 피드백을 한 세 분 정도 해주셨는데요. 그 한 두 분, 분, 두 분은 말씀하시기 전에 워낙 돈가스를 좋아해서라는 <laughs> 말을 붙이셔서 성공하신 개백집 사장님인데 술 드시는 거 보니까 술 드시는 것도 열정 넘치게 드시고 <laughs> 그래서 열정이 있어야지 뭐든지 성공을 하는구나. <laughs> 본인 일이 있으니까 이런 거 참여하기 쉽지 않으신데 시간 내서 오시는 것도 그렇고 열정이 좋으신 것 같아요, 다들.
오늘도 즐겁게 일하자 도시락!
좀 막 개백집이라든지 지금 뭐 어디 레스토랑에 수제비로 있다고 하시고 하니까 저기 끝나고 좀 저희들도 막 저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뭐 약간 롤모델 같은, 전체적으로 일단은 저희 도시락 구성이 되게 예쁘다고 하셔가지고.
대나무 블랙팬 고!
선배님들이 피드백을 해주셔서 먹, 먹고 나서 네, 그래서 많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네, 먹고 나서.
샐러드에 대한 가지가 얇다 보니까 조금 바삭한 그런 게 있는데 가지 식감을 조금 더 살리면 맛있을 것 같다라는 거랑, 그리고 이제 양상추 관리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런 관리법이나 그리고 다른 야채들 사용 방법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알려주셨어요. 가지도 훨씬 부드러워지고 식감도 좀 살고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거든요. 제 메뉴를 먹어보시고 이제 피드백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두렵기도 하고 좀 설레기도 하고 그랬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위너셰프!